보수당 내부에서 공격하고 분열했던 자를 대선 후보로 줄 수 없다라는 당심, 민심, 윤심을 받아들여야 한다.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는 김문수였습니다. 한동훈 나가리 됐는데요. 속이 좀 시원합니다. 사실 끝까지 조마조마했었습니다. 예, 한동훈이 2강에 들었을 때부터 이상하다라는, 누구와 짜미짜미가 되었을까 참 걱정이었는데요. 이 국민 여론조사 그리고 당원 여론조사 압도적으로 승리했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후보는요, 한덕수와 바로 통화했습니다. 단일화 문제 충분히 대화하고 협력하겠다. 지금 우리의 목표는 내 개인이 대통령이 되는 게 아니라 나라가 우선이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한덕수 국무총리에게 전화를 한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아마 한동훈의 이 뻑뻑한 미소만큼 이재명은 좀 마음이 쫄깃쫄깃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한동훈이 대통령 후보가 됐으면 이재명에게는 꽃놀이패였는데 말이죠. 강력한 김문수라는 사람이 대통령 후보가 되었기에 이재명은 또 다른 험한 산을 넘어야 하는 겁니다. 일단 이재명은 말이죠. 대법원의 파기환송 때문에 이 큰 산을 넘어야 하는데 또 김문수라는 또 더 큰 산이 버티고 있어서 참으로 험난할 것 같습니다. 이재명은 말이죠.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탄생하자 한다는 말이 헌정질서 회복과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다라고 악담을 쏟아냈는데요. 뭐 그러라지요. 그러라지요. 마음대로 짓거리라지요. 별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좀 봐야 할 건 말이죠. 이 2등 나가리 한동훈에 대해서 좀 지켜볼 만한데요. 사실 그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이 국민의힘 비대위와 협의를 거쳐가지고요. 선대위 인사를 발표했습니다. 선거대책위원장에 말이죠. 한동훈, 안철수, 나경원, 양향자는 여기에 왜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주호영, 권영세, 권성동, 황우여. 저는 여기서 좀 무너졌습니다. 역시 국민의힘은 도대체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만일에 선거대책위원장에 이철우 정도 들어갔으면 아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양향자라는 게 참으로 참 어이가 없습니다. 사무총장엔 그래도 장동혁 의원이 있어서 그나마 좀 다행인데요. 일단 한동훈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동훈 배신자에게 다시 기회가 있을까요?
저는 이 한동훈의 탈락과 함께 이 국민들의 마음에도 탈락을 했다라고 봅니다. 보수 유권자들이 심판을 했다. 분명히 심판했다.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침묵했고 정권을 함께 세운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하고 급기야 당을 분열로 몰고 간 한동훈에게 너만큼은 절대 안 돼 라는 경고가 내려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한 결과의 의미를 되짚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한동훈이라는 정치 상품이 왜 실패했을까? 그리고 앞으로 이거 뭐 하고 살 것인가? 그리고 보수가 다시 배신자들에게 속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들, 김무성, 유승민, 이준석, 그리고 한동훈, 이 닮은 꼴들에 대해서 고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미지와 전략 없는 허상 정치의 몰락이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은데요. 실패의 본질이죠. 그러니까 뻥튀기, 뻥튀기. 그러니까 공갈빵이다라는 거죠. 속빈 강정이 딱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한동훈의 정치 실패는 그냥 우연 아닙니다. 사실 처음부터 예견된 결과이지 않을까? 아무 기력도 없이 그 조금의 인기만으로 나와서 설쳐댄다? 이거는 필패였죠, 필패. 말끔하다, 이미지가 좋다, SNS에 인기가 있다, 몇몇 팬덤으로 정치의 본질을 덮으려고 했다라는 게 가장 문제이지 않을까? 정치란 말이 아닌 실력이죠. 이미지가 아닌 실적으로 말해야 하는 겁니다. 김문수 대통령 후보는 30년 이상 국민의힘 보수 정당에서 본인의 뜻을 펼쳐왔고 그리고 보수의 발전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해 왔습니다. 그런데 고작 1년, 2년도 안 된 기간으로 기어 나와가지고 21년의 검사 생활을 지우면서까지도 비상계엄이 내 정치 이력이야, 뭔가 대단한 것처럼 막 이렇게 튀어나왔는데요. 저는 이 실적 없는 이 한동훈은 이미 끝났다라고 봅니다. 이 법무부 장관 시절 한번 돌아보면요. 이재명 수사할 권한을 가졌지만 실적 없었죠. 비대위 시절도 역대급 참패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러고 대통령 후보에 떨렁 나와가지고 토론회에서 말 잘하는 척했는데 정말 빈 거밖에 보이지 않더라고요. 이제 빈수레가 요란하다라고 하죠. 홍준표 후보는 이렇게 직격했습니다. 왜 법무부 장관 시절에 이재명 기소하지 못했냐? 본인이 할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한동훈이 약간 흥분, 콧구멍 벌렁. 검찰총장이 결재하는 일이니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없었다. 그런데 이거는 본죄를 회피한 변명에 불과하죠. 법무부 장관은 검찰의 인사권과 수사 지휘권을 통해서 기소 방향을 충분히 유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신임을 이빠이 받던 장관이었죠. 완벽히 반짝반짝거리던 한동훈이었죠. 그러면 더욱 그러하지 않았을까?
당시 검찰총장이 이원석이었습니다. 이 이원석의 콜라보 정치 의혹이 제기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 이원석이 문재인 수사에 소극적이었죠. 전임 대통령에 대한 예우를 갖춘다라는 헛소리 짓거리고, 그리고 퇴임 직전에 이준석의 성상납 무고죄에 대해서 불기소 처분으로 끝내버렸죠. 그러니까 말이죠. 이 모든 플랜은 한동훈과 함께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동훈은 이런데도 책임을 떠넘기고 이재명에 대한 직접 수사는 외면했죠. 그 결과 지금 이재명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최강 빌런이 돼가지고 나라를 혼탁하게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더욱더 공고하게 지랄 발광을 하고 있죠. 이런 정치 행보에 국민들이 더욱더 냉정해졌다라는 겁니다. 2025년 4월 말입니다. MBS 여론조사에서요. 한동훈의 비호감이 무려 75%에 달했다라는 거죠. 79%가 1위 누구? 이준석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준석과 한동훈과 뭐 독인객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거는 여야 모든 유력 정치인을 통틀어 가지고 최상위권 수치입니다. 국민 다수가 이 한동훈에게 깊은 불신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여주는 수치죠. 그런데도 한동훈은 자신이 이재명의 유일한 대항마다라고 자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물을 수밖에 없죠. 아니 뭐 때문에? 무슨 자신감이야? 무슨 근거로? 이렇게 물을 수밖에 없죠. 그 질문에는 아마 한동훈 스스로도 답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실패 이유다라는 거죠. 저는 이 한동훈을 보면요, 이 배신자 유승민 거듭거듭 생각나고요. 김무성도, 그리고 찐찐 이준석도 생각이 납니다. 배신자의 전형과 말로가 어땠는지 우리는 얼마 지나지 않은 과거에서 분명히 볼 수 있죠. 보수 유권자들은 말이죠. 정서 자체가 배신자들에게 관대하지 않습니다. 김무성, 나르는 새도 떨어뜨릴 것만 같았던 권력의 중심에 있던 그 김무성이 말이죠. 한순간에 날아갔습니다. 유승민도 마찬가지고요. 이준석 또한 마찬가지죠. 한때 기대를 받았던 사람이 정권을 위기로 몰고 간 죄로 정치적 폐기 처분을 당한 겁니다. 한동훈도 지금 그 길을 걷고 있죠. 윤 어게인을 외치는 보수 유권자들에겐 말이죠. 한동훈의 한만 말해도 이거는 막 차가운 냉기가 흐른다라는 겁니다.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 침묵하고 오히려 이끌었고 당대표가 된 후에는 윤석열 대통령 공격에 올인했고 당을 분열시켰습니다. 총선을 앞두고는 최측근 김경률, 좌경률 입을 빌어서 김건희 여사를 마리 앙뚜아네트라고 말하면서 막말을 쏟아냈었죠. 김건희 여사가 보냈던 그 장문의 편지를 보면 가슴이 아팠다라는 말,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그 김경률 회계사의 말에 마음이 아팠다라고도 적혀 있습니다.
이런 말을, 이런 뭐라고 해야 되나, 이 굉장히 파급력이 큰 이런 말이 앙뚜아네트 이런 단어를 이제 좌경률이 지껄였는데 측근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않고 오히려 민주주의라고 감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는 사사건건 부딪히면서 내부 총질을 일삼았죠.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문제를 부각시켜가지고요, 자신의 존재감을 키우는 방식으로 전형적인 이준석식 꼴값 정치를 해왔죠. 한동훈을 도왔던 자들, 가장 대표적인 자 배현진도 있고요, 김상욱, 그리고 팬카페 한사모 운영진 출신을 여의도 연구원 자문위원으로 임명한 행위도 논란의 핵심입니다. 문제 많습니다. 실제로 2024년 12월 조선일보 보도를 보면요, 국민의힘 여의도 연구원이 한동훈 팬카페 관리자를 자문위원으로 위촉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내부 반발이 확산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당시 국민의힘 당직자는 여의도 연구원이 개인 팬덤을 제도권으로 끌어들인 것은 전례 없는 일이다 라면서 정당의 정책기구가 팬카페로 오염됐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이러니 총선이 역대급으로 폭망을 하죠. 자기 세력 끼우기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총선의 승리보다는 본인의 입지를 넓히고자 당을 오염시켰다라는 것이죠. 보수 정당의 이름으로 좌파식 팬덤 정치를 공식화했습니다. 당원 게시판에서는요, 이 가족 이름이 총동원돼 가지고 대통령과 지지자들을 조롱하는 사태까지 이어졌던 겁니다. 국민의힘은요, 이참에 이 김상욱이, 배현진이 이들과 진짜 결별을 선언해야 합니다. 당원 게시판 여론 조작에도요, 종지부를 찍어야 됩니다. 이거 당원들에게 낱낱이 밝혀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더 이상 보수를 공격하는 자를 국민의힘 간판으로 쓰는 일은 결코 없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한동훈에게 미래가 있을까? 이 한동훈이 지금 뭐 대통령 후보로 들어오겠다, 이것보다는 사실 3년 뒤에 있을 지방선거용 당권 장악에 목표를 두고 움직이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한동훈에게 다시는 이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빤히 보이는 판이었죠. 정당 지배력과 공천권을 틀어쥐기 위해서. 그래서 이준석에게 손을 내밀었고 서로 연대하고 어우 행님 먼저 아우 먼저 이러면서 전략적 승부수를 던졌다라고 저는 봅니다. 하지만 이 2강까지는 올라갔습니다. 근데 마지막에서 탈락했고 계획은 완전히 어그러졌죠. 한동훈의 이런 계획을 마무리시켜주기 위해서 선대위원회 권영세, 권성동, 황우여 뭐 이런 사람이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저는 걱정이 또 되기도 하는데요. 아무튼 국민의힘은 말이죠. 마지막으로 국민들에게 기회를 얻었죠. 여기에 허튼 짓 하다가는 진짜 냉정하게 버림받습니다.
한동훈이 다시 정치판의 모습을 드러내기 위한 명분이 필요한데 지금은 그런 명분이 없습니다. 손 꽂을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봤을 때는 전혀 없죠. 당내 기반도 무너졌고요. 팬덤 정치의 부작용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의 갈등, 내부 분열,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기억한다라는 거죠. 이 모든 것들이 한동훈의 부정적 상징성이다라는 겁니다. 이 한동훈이요, 뭐 보수의 희망, 뭐 중도 확장의 희망 이런 것보다는 그냥 보수의 리스크로 전락했다라고 보는데 결국 또 다른 하버드 똥개 이준석과 손잡고 애매한 삼지대에서 정치 패널이나 여론전에 나서는 그림 정도가 딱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한동훈이 쥘 수 있는 유일한 정치적 명분은 딱 요까지다라는 거죠. 우리가 한동훈을 보면서 두 번 다시 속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이 보수 진영은 분명한 교훈을 얻었다라고 보는데요. 배신자들에게 다시는 기회를 주면 안 된다라는 것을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 윤 어게인, 윤심이 민심이다. 이 모든 것을 받아들여서 보수의 재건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에 대한 이념을 정확하게 세우고요. 역사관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좌파한테 장악돼서 너무 처참하게 무너진 자존심부터 시작해서 복구를 좀 해야 됩니다. 예, 보수당 내부에서 공격하고 분열했던 자를 대선 후보로 줄 수 없다라는 당심, 민심, 윤심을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일단 김문수가 최종 후보로 대통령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보수는 다시금 자유의 기둥 아래 단일 대우로 움직일 준비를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한동훈 시대 끝났습니다. 보수는 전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